오늘 말씀은 창세기 41장 37절부터 45절입니다. 바로와 신하들은 요셉의 해석과 조언을 듣고 감탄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요셉만큼 지혜롭고 총명한 자가 어디 있겠는가? 바로는 요셉에게 인장 반지를 끼워주고 세마포 옷을 입히며 금사슬을 목에 걸어 총리의 권위를 주었습니다. 또한 요셉에게 애굽식 이름 사브낫바네아를 주고 제사장의 딸 아스낫과 혼인하게 했습니다. 이제 요셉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며 총리로서의 역할을 시작합니다. 그러나 요셉이 높은 자리에 오른 것은 단순히 실력이 뛰어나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성실하고 정직하게 거룩하게 행했으며 모든 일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감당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성공만을 보지만 요셉에게 중요한 것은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며 믿음으로 인내하는 삶이었습니다. 오늘 나에게도 묻습니다. 나는 성공을 추구하며 사는가? 아니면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분의 뜻을 따라 살고 있는가? 오늘 우리도 요셉처럼 세상이 주는 성공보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선택할 때 참된 형통을 누릴 수 있습니다.